이 세상이 팔십억인 어린이들이 지금 다섯 살짜리들이 와글거리고 있는 거야. 여기에 내가 와가지고 참 망신살 뻗쳤지. <laughs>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완전히 전부 그냥 그, 어? 땅 따먹기에 정신이 없으니까. 형이학자들 말로 된 경전의 시대는 사라지는 것이 애들이 가질 않아. 뭐 교회든 절이든 사람이 점점 안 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수많은 아이들이 허경영하면 쳐다봐. 아, 맞아 안 맞아? 어, 내가 나타나면 전 세계인들이 지금 호주의 종교지도 교수가 왔죠? 종교학 교수 왔다 가고 나서 유럽의 종교, 이태리 종교학 교수가 왔죠? 자꾸 자꾸 종교학 교수들이, 외국 교수들이 여기를 주목하고 있어요. 음. 그런가 보다. 이런 이해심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어, 그래서 쓰레기를 그냥 버리는구나. 세상에서 너무 실망을 했나 보다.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하면 연민의 정이 들어 안 들어가? 어? 측은지심이 생겨 안 생겨? 어? 그러니까 우리는 남을, 지금 이 시대는 남을 뭐 해줘야 돼요? 어? 어? 격려. 남을 격려해줘야 되는 시대. 격려. 저 사람이 얼마나 어렵냐? 격려. 위로. 맞아, 맞아. 어, 남을 우리는 위로해야 돼. 알겠죠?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야 될 사람들이 많아요. 위로하고. 알겠죠? 위로와 격려를 해야 되는데 그 직장에서 박풍에 지치면서 개미 쳇바퀴 돌듯이 또 내일 나가야 돼. 뭐 이러면 세상이 귀찮은 거야. 세상이 쓰레기통으로 보여. 버려. 그럼 우리는 거기 가서 당신 왜 그 쓰레기 버려? 이랬다가 어른이 칼 맞아 죽은 사람도 있어요. 젊은 애한테. 걔는 뭔가 시비만 걸어봐 하면 죽고 싶은 사람들이 요새 많이 돌아다녀. 거기 가서 당신 왜 그, 그따구 짓을 해? 이러면 그냥 거기서 살인사건 나. 맞아, 맞아요. 절대 남을 위로하고 격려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너무 쌓여있어. 장가도 못 갔지. 부모님 앞에 떳떳하게 보이고 싶었는데 이게 내 뜻대로 안 돼버렸지. 라이센스도 없지. 월급은 직장에서 쫓겨났지. 젊은 친구가 죽고 싶은 사람이 많아. 그래 한강으로 가고 있는 도중에 어떤 놈이 시비를 거네. 뛰어내리려고 가는 도중에 그 사람 참 재수 없는 거야. 모든 사람이 한강으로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건드리면 폭발해. 지금은 건드리면 그래. 어차피 죽으려고 한 거 잘 걸렸다, 이 새끼. 너 같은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야. 이 맛 좀 마라. 같이 그냥 자기 원한이 거기다 다 덮어 씌워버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내 말 맞죠? 모든 사람이 지금 한강을 향해서 가고, 가고 있는 중이야. 이럴 때 말 한마디라도 남한테 위로와 격려를 해야지. 맞아, 맞아. 근데 되려 거기다가 폭언과 업무방해 이러면 됩니까? 제 말이 오늘 제 강연이 상당히 중요한 강연이야. 자유의지에서 우리가 허용한 거는 모든 걸 허용했는데 딱 하나 안 하는 거, 남을 재판하지 마라. 인간은 지금 남을 재판하면 모든 사람이 화약처럼 지금 터질 수가 있어. 지금 임계 철선이 거의 목이, 머리까지 올라와 있어, 사람들이. 어디 누가 시비 먹으면 안 그래도 지금 못 살겠는데 에라 그냥 같이 죽자 이렇게 나온다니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아예 남한테 함부로 시비 걸지 말기를 바랍니다. 있겠지. 맞아, 맞아. 대답이 시원찮아요. 결정장애가 되면 됩니까? 여러분들이 투표를 결정장애로 찍는 한 우리나라는 망하는 거야. 우리가 다윗처럼 불, 돌멩이 다섯 개를 가지고 세계를 통일하러 내가 와 있어, 안 와 있어요? 와 있는데 혁명, 아무리 내가 신인이 와서 혁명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결정장애가 돼가지고 저런 미친놈이 어디 있어, 저거. 저거 사기꾼 아니야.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면은 여러분 우리가 세계를 통일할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줘놨기 때문에 내가 온 거야. 내가 자아달성하러 온 거예요. 알겠죠? 천만 명의 백국명패의 그 에너지로, 그 물질로 세상을 통일하러 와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내가 이 세상을 바꾸러 왔지만 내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선거도 하는데 돈이 들어가고 내가 움직이는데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 명패를 한 사람의 영향은 어마어마한 거야. 마치 절에 집을 지을 때 불사를 할 때 기와장 한 사람이 있죠? 기둥불사, 대들보불사, 기와불사, 그 전부 성도들이 지어 안 지어? 그와 같이 신인도 여기 와서 여러 종교나 정치나 이 세상을 전부 바꾸려니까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백국명패를 해서 천만 명이 동원돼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내가 이 세상에 지금 욕심이 나서 뭐가 없어서 그런 일을 하겠어요? 내가 신문에 광고도 내고 여러 가지를 알려야 돼, 이거를. 그러니까 결정장애자들을 바꾸려니까 돈 들어가, 안 들어가? 결, 여러분의 결정장애를 바꾸려니까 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바로 그 점이야. 새로운 정보를 줘야 돼. 결정장애를 바꿔줘야 돼. 그래서 본태양은 백궁명패라는 이 에너지를 가슴 천만 명을 중력권에 들어가, 안 들어가? 이 중력권에 들어간 자는 인연이 있어서 왔겠죠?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으면 나를 만났겠어요. 그러면 그 본태양이라는 허경영의 중력권에 천만 명의 백궁명패가 세상을 통일하고, 이 진태양, 진태양은 뭡니까? 진태양은, 진태양이 가지고 있는 중력은 구백팔십 다인이라는 중력이죠? 이 구백팔십 다인이라는 거는 본태양의 중력입니까? 진, 가태양의 중력입니까? 가태양의 중력. 내 중력은 얼마예요? 무한대. 그런데 사람으로 그 무게를 달면 몇 명? 천만 명. 우리나라 인구의 오분의 일이야. 그것도 전 세계에서 뽑아가. 어때요? 그러니까 거기 명패에 올라간 사람은 한 사람씩 그 숫자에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럼 천만 명이 됐을 때 그 앞에 선착순 천만 명이야. 그 뒤에 오천만 명. 아, 그거는 약하겠죠? 예, 그거는 다음에 참고될 뿐, 처음에 천만 명은 선착순 백궁. 그 다음에 내가 백궁 가서 그 다음 등록한 사람들은 나중에 다시 체크해 주겠죠? 예, 이런 조치를 취하는데 이 백본태양의 중력은 백궁명패 천만 명의 무게고, 아, 이걸 쓰면 안 되지. 어, 이거 지워야 돼. 이것도 지워야 돼. 어, 여기 조수가 있으니까 좋네. 그래요. 이제 했으니까 어, 들어가야 되겠다. 어, 그래요.